그럼 혹시 어떤 혜택 있으면 좋겠다?
비트코인 주식 주기.
오, 괜찮은데?
비트코인 주식? 삼성전자 1주식 주기.
아니, 삼성전자 좀 안 되죠?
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여기가 어디죠, 진진님?
<laughs> 저희 오늘 LG U+ 일상 비일상의 틈에 왔습니다.
어제 잠 좀 잤어요, 진진님?
가려져 안 보이게 좀 다크서클이 <laughs> 진짜 바운스 바운스해요.
저는 이런 옷 처음 입어봤거든요. 어떤가요?
어떤 분이 떠올렸는데 지금?
그분을 생각하며 오늘 아마 입고 왔습니다. 오늘 조금 긴장? 약간 바운스 바운스.
정말 떨린다. 여러분들 어떤 분들 오시죠?
네.
감이 오시나요?
네. 어렵게 모셨습니다.
여러분, 영지님 왔습니다.
플의 모델이 되었지 않습니까? 박수를 한번 다 같이.
<laughs> 또
반갑습니다. 알지
안녕하세요.
뵙습니다.
진지님.
또 뵙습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영지님, 제가 영지님 따라서 손민수 한번 해봤는데 어떤 것 같나요? 공부했어요. 손민수 했다. 깃을 어떻게 해야 되는지 계속 고민하고 있어요.
중요한 건 널디를 입을 때 깃을 생각한 사람들 아무도 없어요.
오, 영지!
아하! 저를 많이 찾으셨다고요.
정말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세상에나 제가 더 감사합니다.
요즘 피플 분들한테 저희가 밖으로 나가서 많이 물어봤어요. 이 플의 모델 누구를 추천하냐?
오.
정말 저희 의도하지 않았는데 영지, 이영지, 이영지님이요!
네.
이런 분들이 되게 많으셨어요.
오. 반갑습니다. 고맙습니다.
영지님과 함께 저희가 계속 얘기를 할 텐데 이제 본론으로 들어가서 티저 영상에서 말씀하셨지만 자칭 타칭 20대 대표주자 영지님께서는 솔직히 우리 플에 대해 알고 있었다.
네네네. 네. 그쵸, 그쵸, 그쵸. 아, 완전 몰랐고요. 아, 완전 몰랐고요. 설명을 친절하게 해주신 탓에 어떤 브랜드인지 알게 되었는데 뭐 Z세대들이 원하는 니즈를 정확하게 충족시켜줄 수 있다라는 자신감을 표출하는 그런 브랜드라고 저는 알고 있습니다. 맞나요? 20대들의.
정확합니다.
저는 벤츠가 갖고 싶긴 해요.
저도 갖고 싶어요.
네.
아,
좀 저희가 영지님한테 상의를 드리고 싶은 부분이 있어요.
오, 어떤 거죠?
Z세대라는 단어를 Z가 모르기 때문에 저희는 마케터잖아요.
그쵸, 그쵸.
그래서 좀 더 생각을 해낸 게 Z라는 말을 쓰지 않고 우리는 요즘 피플이라고 하겠다.
예, 그쵸, 그쵸. 어떻게 팔아? 예. 요즘 피플.
어때요? Z라는 말을 쓰지 않고
플과 라임을 맞춰서.
유플러스 요즘 피플, 플, 플, 플 어때요?
아, 와.
라임 어때요?
요즘 피플. 오히려 이렇게 확 가니까 괜찮은 것 같기도 하고, 요즘 피플이라는 게 정말 정말 요즘 사람이 아닌 사람이 만들었구나라는 느낌이 나니까 요즘 피플이라는 이 멘트 자체가 그래서 오히려 괜찮은 것 같습니다.
괜찮아요? 요즘 피플? 네. 네, 그럼 본격적으로 본격은 아니죠.
본격, 아직 본격이 아니에요. 예.
저희는 계속해서 본격으로는 얘기할 거예요.
아쉽네. 네네. 나오는 거예요.
아직 본격에 아직 미달하지 못했어요.
그쵸? 아, 그래요? 큰일 났네. Let's go!
네, Let's go.
Let's go! 근데 저희 광고 보니까 영진이 유플러스 쓰느냐 그러면 혹시 통신사 어디 쓰세요?
예. 오. 저는 이제 뭐 아주 다행히도 3년 전 본능이 이제 LG 플러스를 찍었다.
이미지가 딱 어땠어요?
엄마가 써서 쓰는 걸로 알고 있어요, 저는. 쓰는 느낌으로.
맞아요, 맞아요.
예.
대다수가 사실 그럴 텐데 그럼 혹시 어떤 혜택 있으면 좋겠다. 요즘 피플들이 이런 혜택 있으면 솔직히 좋아하니까 좀 알려주세요.
3개월에 한 번씩 뭐 벤츠 이벤트 뭐 이런 거. 아니면 부동산 넘겨주기.
이승전 벤츠.
비트코인 주식 주기. 뭐 비트코인 주식?
오, 괜찮은데? 비트코인 주식 주기?
네, 비트코인 1주씩 주기.
한 주씩?
아예 한 주씩. 100명당 한 명 추첨해서 삼성전자 1주씩.
아니, 삼성전자 좀 안 되죠. 그럼 6 플러스 줘야죠, 6 플러스.
유플러스 1주씩 주기. 요즘에 약간 또 주린이들이 많잖아요.
진짜 너무 소름
아,
괜찮은데?
돋았어.
좋아요? 근데 좋긴 한데 컨펌이 안 될 뿐이지.
아니야, 이거 저희 그룹장님께서
저희
아, 그래요?
아이디어로 내셨어요.
뭘요? 주식 주기?
주식을 줬으면 좋겠다.
저부터 일단 주시고.
성장하면서. 그러려면 우리 플이 잘 돼서 우리 플이 일단 성장해야 돼요. 그 모든 중심에 영지님이 계신 거예요.
아.
약간 그럼 1대 주주가 될 수 있어. 하나, 둘, 셋, 화이팅!
하나, 둘, 셋, 화이팅!
저희가 Z를 잘 안다고 생각하지만 잘 모르니까 인스타로도 물어보고 요즘 나름 인싸라고 하는 친구들을 막 찾아서 물어봤어요.
뭐라던가요?
다 말하는 게 다르잖아요. 소통을 더 해야 될 것 같아.
소통하면 영지님이잖아요.
네.
게시글 올리면 댓글 오다다다다다고 달리는데 저희도 어떻게 하면 그렇게 요즘 피플이랑 소통을 잘할 수 있을지 많이 배우고 싶어요.
우다다다 달리죠. 일단 맛집, 소문난 맛집이기 때문에 뭐 몇 가지 좀 알려드리자면 일단은 자기적이지 않아야 돼요.
네.
요즘 사람들은 날 것을 점점 좋아하는 추세로 움직이고 있습니다. 최대한 꾸미지 않은 형태의 있는 모습 그대로, 화나면 화난 걸 드러내고 짜증나면 짜증낸 걸 드러내고 기쁘면 그만큼 기뻐하는 걸 드러내는 솔직함이 사람들에게 더 인기를 끌고 있는 것 같아요. 내가 이거 줄 테니까 얘기해봐라. 약간 이런 구슬리는 뭔가가 있어야지 사람들이 눈과 귀가 반응을 하기 때문에 사은품이나, 왜냐면 대기업이잖아요.
당근이 있어야 되는구나.
자본을 쓰세요. 자본을 제발 조금만 쓰세요. 제발.
돈 쓰라고 했는데 저희 풀은 지금 자본이 없어요. 그 당근이 저희는 영지님. 당근이 저희는 영지님.
아,
<laughs> 저희의 가장 거대한 자본은 영지님이에요.
세상 야속해요. 자, 자본을 쓰실 생각이 초도 없다고 하시니 자본을 쓰는 그 효과를 낼 수 있는 방법을 하나 전수를 해드리겠습니다. 일명 어그로를 끌어야 합니다. 1억 받고 LG유플러스 쓰기, 그냥 쓰기, 뭐 이런 밸런스 게임을 막 진행하셔서 진짜 1억을 줄 것처럼 했다가 마지막에 무물이 있는 거죠.
오.
그럼 저 질문 여기서.
예.
저희 지금 플 여기 보면 이렇게 해놨거든요. 좀 어떻게 좀 더 바꾸면 좋을지.
플 유튜브 첫 영상 제목을 골라주세요 해가지고 투표를 받은 적도 있고, 뭐 요즘 피플들이 플에게 원하는 것은 해가지고 답변을 해준 그 답변에 대해서 저희가 직접 이런 식으로 선물이랑 같이 답변도 줬었어요.
나름 이렇게 투표도 하고.
근데 지금 되게 잘하고 계신 것 같은데? 저 뭐 지적해 드릴 게 없는, 덜 열심히 하셔도 될 것 같아요.
덜 열심히.
덜 열심히 해라.
뭐 엄청 꾸밀 필요가 없어요, 사실은 진짜.
너무 동감해, 너무 동감해요.
예. 저 같은 경우는 얼굴 대문짝만하게 올려놓고 할 말만 딱 적거든요. 그냥 뭐 부가적인 말 안 적어요.
그럼 한번 지금 플 계정으로 1분 동안 뭐 무물을 받아본다던가 해볼까요?
지금.
좋아요.
근데 1분 무물 받으면 <laughs> 몇 분이 오실지 모르겠어요. 근데 한 명도 안 오면 어떡해요?
아직 그런 경험이 없어서. <laughs> 자, 예를 들면 뭐 이런 얼굴을 그냥 올리는 거예요.
오, 대박.
맥락 없이.
나 갑자기 떨려. 나 댓글 막 3개만 달려도 너무 좋겠다.
<laughs> 정말로.
반응을 한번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5명이 확인했는데 한 명은 저고 한 명은 진지님.
네. 두 명은 뭐 여기 계신 PD님이지 않을까.
일단은 SNS가 활성화 자체가 안 돼 있네요. 제가 다시 한번 해보겠습니다. 라이브 방송을 켜봅니다.
라이브 방송? 와. 과연? 진진, 오, 진진 보세요. 플 라이브 방송이 좀 떴어요.
어떡해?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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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하세요.
오, 진짜 들어왔어.
벌써 6분이나 들어오셨어요. 12분, 12분.
12명! 헐! 오, 반응 봐, 반응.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18명 들어왔어.
여러분들, 제 말이 들리신다면 LG 플러스 통신사를 사용하면서 불편하셨던 점 지금 인스타그램 스토리로 답변 한번 남겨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오.
그게 아니어도 그냥 하고 싶은 말 아무거나 적어주세요. 제발. 제발 이렇게 싹싹 빕니다. 그럼 할 말 끝났으니 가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영지님, 22명이나 들어왔어요.
그러니까요.
응?
기적이죠? 기적과 같은 일이죠.
네. 좋은 배움이었다.
저희 진짜 본론으로 들어가서 영지님은 오늘 모신 이유가 있어요. 밖에 나가서 요즘 피플분들을 만나서 그분들이 뭘 원하시는지를 들어봤는데 고민거리가 있더라고요.
코로나 때문에 모임을 하고 싶은데 뭐 모임을 못한다. 그리고 환경을 생각해서 플로깅을 한다. 고양이 이런 동물들을 보호한다. 이런, 그쵸?
네, 되게 좋다.
다양한 얘기를 많이 들었어요. 근데 그중에서 뭔가 의미 있으면서 저희 통신사가 좀 같이 해줄 수 있는 게 많이 알리고 연결하는 거니까 좀 고양이에 포커스를 맞춰서 그 친구들을 좀 도와주면 어떨까라는 생각을 했거든요.
아, 그쵸, 그쵸, 그쵸. 오.
그래서 이제 저희가 영지님이랑도 길가에 있는 고양이들도 같이 공존할 수 있도록 하는 캠페인을 해보면 어떨까라고 생각을 해봤거든요. 한번 같이 함께 하셔보실래요?
일단 취지는 너무 좋고 지금 이 프로젝트가 아니더라도 그냥 개인적으로 고양이 기부권에 관련된 거를 추진을 할까 생각을 하고 있었던 참이어서 겸사겸사 너무 좋은 취지인 것 같아 저는 무조건 함께 동행하는 게 맞다고 생각을 합니다.
아, 진짜요? 그럼 같이 좀 디벨롭을 해보시는 걸로?
저희 한번 틈에 다른 공간에서 그럼 또 얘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좋습니다, 좋습니다. 여기 말고. 네. 아, 좋습니다. 갑시다.
네, 가시죠.